여러분 안녕, 트리플JTV의 트리플J야. 오늘은 정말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나이키 아크로님 콜라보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왔어. 나이키 블레이저 로우 아크로님 사이즈 9 270 사이즈, 품번 DO9373001. 이 아크로님이 사실 예전에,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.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예전에 루나포스 아크로님이 있어서 와, 나 지금도 그걸 구하고 싶은데 이제는 뭐 가격이 너무 산이어가지고 사실 못 구하겠고, 에어프레스토 미드가 또 아크로님 콜라보가 있었고 베이퍼맥스도 아크로님 콜라보가 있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이번에 블레이저 로우를 가지고 또 아크로님 그 콜라보를 진행을 했더라고. 근데 이게 되게 웃겼던 게 2월 10일 오전 10시에 발매가 됐는데 응모가 아니라 선착순이었어. 근데도 품절이 안 되더라. 그러니까 이제는 이 젊은 친구들이 아크로님이라는 브랜드, 이게 뭐야 이거 이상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하필이면 블레이저라는 그 모델과 콜라보를 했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못 끈 것 같더라고. 그래도 나는 그래도 아크로님과 나이키 진짜 오랜만에 콜라보다 싶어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, 사실 지금도 공식 홈페이지에 사이즈는 남아있어. 작은 사이즈지만 아직 남아있고, 이 신발의 실물을 보고 싶은 친구들하고 여자친구들은 그 신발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우선 박스부터 뭔가 진짜 좀 기괴하게 생겼어. 검은색과 흰색이 뭐 벽돌 깨진 것처럼 이렇게 쫙 들어가 있고, 나이키가 굉장히 강렬하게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다. 뒤편에는 이게 나이키인지 아크로님인지 모를 그 이상한 약간 일본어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, 아는 친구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. 자, 박스를 열면은 요렇게 뭔가 이상한 설명서가 하나 있는데, 아크로님 블레이저가 이번에 뒤축에 플라스틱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. 그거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써져 있는 설명서가 있고, 그리고 신발 여기 속지를 걷어보면 속지도 멋있어. 아크로님 딱 이거 딱 찍혀가지고 있고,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여분 플라스틱 그리고 여분 끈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이 제품 공식 이미지 딱 떴을 때 들었던 생각은, 와, 이 제품 되게 패턴이 특이하게 생겼다. 검은색에 흰색 패턴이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예쁘게 생겼고, 뒤축 플라스틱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아, 아크로님은 확실히 뭔가 그냥 만들지 않고 자기들만의 아이덴티티를 이 신발 안에 넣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신발 딱 받자마자 되게 충격받았던 게, 이게 이 천들을 일부러 다 이렇게 뜯어놨더라고. 아니 이거는 걷다가 뜯어져도 안 이상하리만치 그냥 이렇게 막 갈기갈기 찢겨놨어. 그냥 칼로 이렇게 흠집 내는 것처럼 다 뜯어져 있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를 실물로 딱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. 그냥 패턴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바디는 전체적으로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, 나이키 스우시는 나염으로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런 부분들을 다 찢어놔서 사실 나이키 스우시도 제대로 보이진 않는다. 그리고 이 신발 굉장히 특징이 하나 있지. 아까도 얘기했지만 뒤축에 플라스틱이 이렇게 신발의 뒤축을 자리를 하고 있는데, 사실 이 플라스틱의 용도는 모르겠다.
왜 만들었는지도 모르겠고 왜 이게 여기에 달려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신발이 좀 특이하게 생겼다. 이렇게 여분으로는 형광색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. 자, 그래서 이 플라스틱을 어떻게 교체를 하느냐, 여기 신발을 딱 보면은 옆에 군번줄이 하나 달려있는 거 볼 수가 있어. 아, 그래도 군번줄이 좀 멋진 게 나이키가 이렇게 양각으로 딱 새겨져 있고 아크로님이라고 써 있는 거 볼 수가 있어. 오, 이거 좀 멋지더라고. 이거는 사실 그냥 뭐 신발에 이렇게 액세서리처럼 달고 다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요걸 가지고 여기 있는 나사들을 풀어서 이 플라스틱을 교체를 해준다. 이게 설명서에는 이거 나사를 6개를 풀어가지고 이걸 떼라고 했거든. 근데 이게 뒤쪽이 깊어가지고 안 들어가. 이게 일자 드라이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이거 왜 넣어놨어 이거? 자, 쓸모없는 군번줄은 그냥 여기다 걸어놓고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를 해가지고 나사를 풀었는데, 이 뒤쪽에 있는 이 똑딱이를 풀고 이렇게 빼는 거네. 이렇게 빼가지고 형광색 요걸로 갈아주는 건데, 사실 이것만 빼고 이렇게 그냥 껴도 괜찮을 것 같아. 신발 자체가 이게 자체가 뜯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뒤에 있는 플라스틱만 뺐다 꼈다 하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 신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이 뒤축 플라스틱을 보면은 연두색으로 되어 있고 아크로님이라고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지. 여기 똑딱이 부분에는 아크로님 마크가 있고 여기 밑에 부분에 보면은 나이키 스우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이 안쪽 그 발목 닿는 부분은 굉장히 부드러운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가죽이 뒤축으로 쭉 이어져서 이렇게 뒤에 똑딱이까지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전체적으로 바디가 이제 나일론 캔버스다 보니까 이렇게 찢어진 질감들이 굉장히 좀 너덜너덜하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런 부분이 좀 이 신발의 매력이라면 매력이고 이상하다면 이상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고, 텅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일론 캔버스로 되어져 있고 여기 텅 탭에는 나이키와 자세히 보니까 이게 아크로님인 것 같아. 그 불이 타는 아크로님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 아크로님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어. 나머지는 더 이상 또 설명할 게 없는 게 일반 블레이저야. 그냥 일반 블레이저처럼 이렇게 vulcanize 공법으로 해가지고 고무창이 쓰여졌고 이렇게 완창으로, 완전히 완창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. 색감은 이 뒤축과 똑같이 연두색이다. 검은색의 연두색 혹은 형광색으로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신발이고, 그냥 일상적으로 신을 때는 이 뒤축에 있는 플라스틱을 빼고 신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, 신발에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, 뭔가 좀 다크하게 입고 싶다 할 때는 이 신발 딱 포인트로 이렇게 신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근데 너무 과해. 좀 이번 건 너무 과했어. 난 사이즈 270 사이즈를 신었거든. 근데 내가 원래 블레이저를 그 발볼이 좁아가지고 5mm 크게 신는단 말이야. 근데 이 제품은 좀 크게 나온 것 같아. 발볼도 그렇고 발 길이도 그렇고 되게 많이 남거든. 만약에 이 신발을 신을 친구들, 그냥 발볼러가 아니라 일반 발볼이다 하는 친구들은 그냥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나는 지금 약간 커가지고 끈을 좀 꽉 끈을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길어 보여. 어우, 신발이 그냥 옆에서 보면은 뒤축에 있는 이 플라스틱까지 해가지고 너무 신발이 길어 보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조거 팬츠보다는 약간 와이드 팬츠에다가 이렇게 덮어 쓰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코디를 하면 좋을 것 같아.